기능직 십 급 폐지 시 호봉차별, 보수차별 즉각 시정하라. 일한 만큼 제대로 대우받자. 우정직 승진격체 해결하라.
어, 전국민주우체국본부 위원장 고광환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바쁘신 와중에도 멀리서 어, 강원도에서 오시고 그리고 어, 취재 또 하러 오신 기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능직 십 급 공무원 직급체계가 사라진 지 십이 년. 사라진 이유는 오랫동안 일반직 공무원의 하위 직종이라는 평가를 받아왔던 기능직 공무원을 일반직 공무원과 계급 구분해서 차별을 없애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바로 다음 해인 이천십삼 년에는 행정운영의 효율성과 공직사회의 칸막이를 없애기 위해 공무원 직종 개편이 전격적으로 시행되었으며 그 대표적인 예로 기능직 공무원 제도가 폐지되고 일반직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된 기능직 공무원에 대한 제도 개선은 일반직 공무원들과 차별을 없애고 차별을 없애고자 하는 형평성의 확보가 주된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공무원 직종 개편 당시 우정사업본부 내 기능직 공무원은 우정직이라는 새로운 직종으로 구분되었고, 이런 우정직은 기능직의 또 다른 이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우정직 공무원들은 기능 십 급 폐지 당시에도 우려되었던 인사체계가 전혀 변함이 없었으며 급여체계도 기능직 급여체계에서 십 급만 없앤 급여체계를 지금껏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 당시 십 급을 없애기 위해 사 단계에 걸쳐서 승진 발령을 했었는데, 당시 이전 십 급 임용자들의 승진으로 인한 강호봉이 구급체계로 바뀐 후에도 복원되지 않고 있으며, 당시 구급으로 승진 후 퇴직했다가 재임용된 사람들은 모두 경력이 인정되었지만 계속 근무한 십 급 임용자들은 호봉과 경력이 복원되지 않았습니다. 기능직 십 급 체계에서 우정직 구급체계로 봉급표가 변환되었다면 호봉 획정 방법이 변한 것인데, 이에 따라 호봉을 재획정해야 하는 정부가 기능 십 급 임용자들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도 사실상 기능직으로 공직에 종사하고 있는 우정사업본부 우정직 공무원들의 정당한 경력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전국민주우체국본부와 전국우체국노조는 우정직에 대한 각종 인사차별을 철폐하고